아. 알았어. 왜 개구리인지 알았어.
깔랑. 구독, 좋아요, 좋아요. 응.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강이깊은 TV!
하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기쁜아, 오늘, 어, 이렇게 신났어.
주세요.
기쁜아, 오늘 유치원에서 뭐 가지고 왔어?
아, 이거, 이것들이.
이것들이 뭔데?
나는 짜잔 기쁘나봐.
이거, 뭐, 어, 이거 뭐야? 젤리.
푸니의 개구리 버거입니다.
응, 개구리 먹어보자.
선생님 이거 만들으라 그랬어?
네.
개구리. 우와, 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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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응? 이걸로 뭐 만드는 거지?
기쁜아, 하나씩 설명해줘. 얘는 뭐야?
네?
응, 얘는 빵, 또?
빵! 개구리 뭐.
개구리 버거인데 이거는 뭐야?
이거?
응,
이것도 개구리 뭐.
그건 딸기잼.
기분 짤김찜.
응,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과자.
네가 좋아하는 과자 이름 뭔데?
하.
뭐라고 써있는데? 한글을 아직 못, 읽- 못 읽죠?
아, 여기, 강의,
어.
강이깊은 빼빼로.
빼빼로. 그냥 빼빼로.
아, 그냥 빼빼로야? 오케이. 그 다음 여기도 있네.
이건?
응.
이거 내가 좋아하는 나나.
응.
이것도, 이것도, 치즈도 있어.
씨 같은 것도 있는데, 기쁜아? 응.
어떻게 만들까?
자, 이거 빵을 일단 가르고요.
그리고 또, 딸기잼을 발라도 돼요.
어.
맞습니다.
오.
기쁜이가 할 거야?
딸기잼.
산산조각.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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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햄버거다.
네가 먹을 거니까.
그래서 여기 이렇게 잡고 이렇게. 아니, 자, 자, 기쁜이 잡아 엄마랑 같이 하게. 자, 여기 잡아주세요. 하나, 둘, 셋. 쭈쭈쭈, 짠짠짠짠.
우와, 잼 엄청 많이 들어간다.
자,
완전 달콤하겠다, 그지?
짠.
끝이야? <laughs> 여보 들어가는 거 아니야?
없어.
설명서는?
없어.
기분아, 기분아, 너 이거 어떻게 만든지 선생님한테 배워왔어?
그래.
자, 자.
아, 이게 개구리야.
나 개구리 버거? 개구리 버거인가?
응.
딸기 때문에 이렇게
아, 이게 개구리 모양이야.
개구리 고양이. 아이,
이게 뭐야? <laughs> 기분아, 이거 뭐야?
아, 이거 똥 같은데.
어.
띠로리.
개구리 뭐야? 어디가 개구리 모양이야?
잠깐 뺄까? 이게 이거 더 개구리 같나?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음, 이거 개구리? 아니지.
그러면 다 개구리 버거 하나 더 만들어 보자.
개구리 먹어. 아, 한 개 더 있다.
이거 만약에 선생님 보면 막 되게 화, <laughs> 화나는 거 아니야?
뭐?
기쁜아 선생님 어떻게 만드는지 안 가르쳐 줬어?
설명서 있나?
엄마가 설명서를 안 봤어. 봐봐 있는지.
우리 딸기 좀 짤까? 잡았다.
맛있다.
아 먹어.
엄마 이거 짤게.
응.
응?
그치 딸기잼 그렇게 먹어야 맛있지. 기쁜아 엄마 딸기잼 짠다. <laughs> 맛있어? <laughs> 무슨 맛이야?
짜잔.
같은 맛인데 아주 맛있어.
어? 맛있어?
응.
무슨 맛인데?
정말 맛있는 맛.
달콤해?
정말
딸기처럼 달콤해? 딸기가 맛있어? 딸기잼이 맛있어?
딸기잼이랑 딸기.
딸기랑
아,
짜잔.
에?
어 개구리 같다.
응. 그래 그 말이야.
개구리 두 마리네. 이제 개구리 개구리 버거를 먹어볼까요?
개구리잼?
응. 자, 개구리 버거.
이거는 잠시 탈착 가능.
아, 눈 빠졌어.
먹어봐.
무슨 맛이야?
맛이 어때? 너무 빨리 사라지는 거 아니야? 엄마 아빠 주고 싶은 맛이야? 혼자 먹고 싶어?
다
헉, 그렇게 그렇게 맛있어?
와, 그렇게 맛있어?
응.
사실 기분이가 효자야. 맛없는 거 안 주려고.
오픈아 좋게 앉아. 너무 아름답잖아.
대신
맛있어?
개구리 버거 맛을 이야기해줘야지.
개구리 버거 맛은 정말 좋아요. 그러니까 안녕. 끝.
근데 개구리 버거에 얘는 안 들어가?
몰라.
기쁜아, 개구리 버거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지?
안녕.
알아? 이건 어떻게 들어가?
아, 빵이
선생님이 이거를 준 이유가 있을걸? 빼빼로를?
세배로도 이렇게 긴 빵을 하면 이걸로 먹으면 돼.
응. 아, 그래? 맛있어?
응.
많이 먹어.
햄버거다.
햄버거네?
엄마는
딸기 때 햄버거.
딸기잼 햄버거.
엄마는 햄버거 사 먹어야겠다.
<laughs> 띠로리.
그래, 햄버거 사 먹어.
오케이.
응. 띵동, 띵동.
아. 알았어. 왜 개구리인지 알았어. My God.
어, 설명서가 있었네.
응.
설명서 보여줘봐.
누나 미안해. 엄마 다시 해줄게.
아, <laughs> 빼빼로로 꽂아야 되네.
어. Sorry.
음.
I'm sorry.
엄마가 다시 해준대.
다행이다. 하나밖에 안 먹었어.
먹어. 그거 아니야. 눈이 너무. 이게 뭐야?
기다려봐. Wait a minute. 이렇게.
어, 쉽게 간거 아니야?
야, 이거 아까 그게 더, 이거 개 아니야, 개.
아직 콧구멍 안 났어.
그렇군요.
응.
드디어 완성했다. 이게 개구리, 아까가 더 개구리 같은데. 깊은 아빠 잼 줄게.
깊은아 이게 개구리래. 아까
잼 많다.
아까는 엄마가 미안해.
왜요?
먹어봐, 깊은아.
Oh my God. 너무 달아. 맛있어? 깊은아 개구리 어때?
개구리 햄버거.
원래 이렇게래.
전혀 관심 없죠.
빵 잡섰으니까.
몸에
끝!
끝!